이번 시간은 이 차 방정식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이제 이 차 방정식 일반적으로 이 차식 이퀄 영이다 이렇게 나타내고, 자, 이 차 방정식 뭔지 한번 알아볼 겁니다. 그 다음에 해, 방정식의 해, 그 다음에 방정식 풀이, 자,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는지, 그 다음에 이제 풀이 방법에는 크게 이제 몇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첫 번째 인수분해. 자, 인수분해를 이용해서 이렇게 푸는 방법에 대해서 어, 요 하나하나를 좀 꼼꼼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방정식의 풀이, 자, 제곱근을 이용해서 푸는 방법. 얘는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이런 구체적인 예를 통해 가지고 문제를 예를 통해서 이런 제곱근을 이용해서 방정식 푸는 방법을 한번 살펴보고, 그 다음 조금 중요한 자리는 이제 완전 제곱식을 이용해서, 완전 제곱식을 이용해 가지고 이 이 차 방정식을 푸는 방법을 살펴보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제 완전 제곱식을 이용해서 뭘 이용하냐면 이제 근의 공식을 유도할 겁니다. 자, 여기 있는 근의 공식을 두 개 다 한번 유도, 유도해보고, 요거는 이제 수행 과제로 선생님들이 주관식 서술형이나 아, 수행 과제로도 낼 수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직접 한번 증명을 해봐야 되는 자리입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여러 가지 이 차 방정식 풀이에는 괄호가 나왔을 때, 이제 분수가 나왔을 때, 소수가 나왔을 때 어떻게 푸는지, 우리 이제 이런 거 많이 했었죠. 음, 일 학년 때, 이 학년 때. 음. 그 다음에 이제 근의 공식을 이용해서 근의 개수, 이거 판별식이라 그러는데, 예, 근의 개수를 이렇게 따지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고요. 그 다음에 이제 근과 계수와의 관계가 왜 이렇게 되는지 한번 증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것도. 자, 그 다음에 이제 계수가 유리수가 나왔을 경우, 계수가 유리수인 경우는 이렇게 켤레근이라고 그러기도 하는데, 아, 왜 이렇게 되는지 문제를 예를 들어가지고 꼼꼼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방정식 구하기가 있어요. 방정식 풀이하고 방정식 구하기가 좀 차이점이 있는데 그 차이점이 뭔지, 어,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방정식에 활용해서, 어, 그 문장으로 낸 문제를 예를 들어 가지고 방정식의 활용까지 꼼꼼하게 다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본격적으로 자, 이 차 방정식 수업 들어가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첫 번째로 이제 이 차 방정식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차 방정식. 자, 이 차 방정식의 가장 일반적인 형태는 뭐냐면 이렇게 돼 있어요. 에이엑스의 제곱 플러스 비엑스 플러스 씨는 영이다. 중요한 건 여기 a가, 여기 이 차의 계수가 영이 되면 안 된다. 이런 게 이제 이 차 방정식의 이제 일반형인데, 음. 자, 한번 봅시다. 자, 이 차 방정식인지 아닌지 먼저 알아보기 위해서 이렇게 되는 거지. 식이 어떤 식이 주어졌을 때 이게 한쪽으로 다 넘겨요. 이게 왼쪽으로, 왼쪽으로 있는 문자가 돼 있는 식을 왼쪽으로 놔두, 다 넘기고, 자, 오른쪽에는 영만 놔두는 거지. 즉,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된 거지.
여기, 여기에는 x의, x의, x에 대한, x에 대한, x에 대한 이렇게 이 차식이 있어요. 이 차식. x에 대한 이 차식이 이렇게 주어집니다. 음. 자, x에 대한 이 차식이 딱 주어지고, 거기에 등호를 딱 해가지고 여기 뭐냐면 영이다. 이렇게 나타낸 거지. x에 대한 이 차식은 영이다. 이렇게 했을 때, 이게 뭐냐면 이 차 방정식이에요. x에 관한, x에 관한, x에 대한 이 차식은 영이다. 이렇게, 그지? 음. 즉, 어떤 형태냐면, 이렇게 주어졌을 때, 이렇게 되는 거지. 여기서, 에이엑스의, 에이엑스의 제곱, 어, 플러스, 어, bx, bx 플러스, 자, c equal 영이다. 이렇게 나타냈을 때, 그지? 어, 그러니까 이 차식 이퀄 영이다. 그지? 이 차식 이퀄 영. 이렇게 나타냈을 때, 요걸 뭐냐면 이 차 방정식이라고 그래. 그리고 이제 뭐냐면 아주 중요한 게 여기서 요거지. 여기에 이 차항의 계수, 그지? 이 차항의 계수가 뭐냐면 영이 되면은 안 된다는 거지. 어, 이 차항의 계수가 영이 되면 안 된다는 거지. 요게 좀 중요하다. 음. 여기서 이 차의 계수는, 이 차의 계수는 이렇게 영이 되면 안 된다. 요게 좀 중요하다. 그지? 이 차의 계수는 영이 되면 안 된다. 그랬을 때 이것을 뭐라고 하냐면, 어, 이 차 방정식이라고 하죠. 이 차 방정식. 음. 자, 그러면 이제 예를 들면 이런 거지. 여기서 보면, 뭐, x의 제곱, x의 제곱, 뭐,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이다. 이렇게 주었어. 그래서 이퀄 영이다. 그러면 어떻게, 이런 거 뭐야? 이 차 방정식 맞지? 이 차 방정식. 뭐, 예를 들어서 이런 거, 그지? 여기서 뭐, x의 제곱만 주어졌어. 이것도 뭐, x, 이거, 요거 이퀄 만약에 영이다 그랬으면 이것도 뭐야? 이것도 이 차 방정식 맞아. 이 차식만 있으면 돼. 음. 그리고 뭐 플러스 일이다 뭐 이렇게 될 수도 있고, 뭐 이런 형태는 뭐냐면 이런 거는, 어, 이 차 방정식이 되는 거지. 이 차 방정식. 음. 오케이. 자, 요렇게 되면 뭐야? 이런 거는 오케이. 이 차 방정식이 맞다. 그지? 이 차 방정식이 맞다. 이렇게 되고. 그 다음에 예를 들어서 네 번째 뭐 이런 거. 예를 들어서 뭐 x, x 마이너스 이 이런 거는 뭐야? 이런 거는 이 차 방정식. 이거는 이렇게 이퀄 영이다 그러면 이렇게 이건 일 차 방정식이지. 이건 일 차 방정식. 어, 이런 거는 이제 이 차 방정식 아니고, 그지? 자, 이런 건 안 되지. 이런 건 안 된다는 거야. 이런 건 안 되고. 예를 들어서 x분의 이다. 뭐 x분의 이는 영이다. 뭐 이렇게 주었어. 이런 것도 이제, 이런 것도 이제 이 차 방정식은 아니다. 그지? 이 차 방정식은 아니다. 이렇게. 뭐 예를 들어서 이런 거 해볼까? 여기에, 음, x의 제곱, x의 제곱 플러스 이엑스 마이너스 이 뭐 이렇게 주어졌어. 그 이거 보고 어, 이 차 방정식 그러면 안 돼요. 이거는 뭐야? 여기 등호가 영이 없잖아. 이 등호 영이 있어야 돼요. 이런 걸 뭐야? 이거는 이게 이 차식이지 그냥. 이거는 이 차 방정식이 아니라 이런 걸 뭐라고 하냐면 이 차식이라고 그래요. 이 차식. 이렇게. 음. 그런 걸 좀 조심하고, 그지? 아, 일단은 이 차 방정식이 뭔지를 이렇게, 예, 먼저 구분할 수 있어야겠다. 그지? 이 차 방정식이 뭔지를 일단 구분할 수 있어야겠다. 문제에 자주 나오는 거 하나 예를 한번 들어볼게. 자, 요런 거는 실제로 요거는 시험에 나올 거, 나올 수 있는 거예요. 이렇게. 요렇게 식이 주어져요. 방정식이 주어지고, 자, 요것이 이 차 방정식이 되기 위한 조건을 한번 구해봐라. 이렇게. 음. 그럼 어떻게 하냐면, 요렇게 식을 고쳐야 돼요. x에 대한 이 차식 이퀄 영이다. 이렇게 고치는 거지. 그러니까 전개를 해가지고, 전개를 해가지고 한쪽을 다 넘겨야 돼. 이렇게. 음.
먼저 여기를 전개를 해보면 여기가 어떻게 되냐면 이게 x의 제곱에 x의 제곱에 이렇게 해서 얼마냐면 아, 플러스 x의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되는 거지. 그래서 이제 한쪽으로 넘겨주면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돼요. k에 이렇게 넘겨주면 마이너스 일에 마이너스 일에 이렇게 와가지고 이게 x의 제곱이다. 이렇게 x제곱이다. 그리고 난 다음에 여기 x를 좀 넘겨주면 얼마냐면 여기 마이너스 x 이렇게 되고, 자, 마이너스 일을 좀 넘기면 얼마냐면 이게 플러스 사가 되는 거예요. 플러스 사. 너가 얼마냐면 영이다. 이렇게 되는 거지. 그래서 뭐야? 이 차식 이퀄 영인데 이게 이 차 방정식이 되려면 어떻게 되냐면 여기 있는, 그지? 여기 있는 바로, 어, 바로 a가 영이면, 영이 되면 안 되는 거지. 그러니까 이 차의 계수가 영이 되면 안 되는 거야. 너가 영이 되면 안 되는 거지. 어, 너가 영이 되면 안 된다. 이렇게 한 거지. 음. 그래서 여기서 요것이 뭐야? 요것이 바로 아, 이 차 방정식이 되기 위한 조건은 그러면 K 값은 어떻게 되냐면 K 값은 일이 되면 안 되는구나 해서 요게 바로, 어, 요게 조건. K가 일이 되면 안 된다. 그지? 요런 거는 이제 실제로, 어, 시험에 나올 수 있는 형태의 아주 중요한 문제다. 그지?